위험한 함정! 아, 잠깐만요. 이건 놔요. 저기요, 뭔가 오해가 생겼나 본데요. 어, 어, 으, 아, 잠깐만요.
나도 도와주고 싶은데 경매는 한 번 입찰하면 끝이야.
나 같은 어린애가 그렇게 큰 돈이 어디 있어요?
어? 오, 너라면 해결할 수 있을걸? 넌 천재잖아. 그러니까 스스로 방법을 찾아봐. <laughs> 돈을 낼 때까지는 내 허락 없이 한 발짝도 여기서 못 나가. 휴대폰 압수해.
네.
아이, 자,
어? 무슨 일이지?
아, 어?
예? 어?
아, 아, 어? 쟤들은 왜 온 거야?
여러분 모두 진정하십시오. 노이슈반스타인 성에 지명수배된 도망자가 있다는 제보를 받고 왔습니다. 그자를 찾기 전까진 아무도 움직이면 안 됩니다. 좋아, 어서 수색을 시작해. 따라와. 어서 나와! 어디에 있는 거야?
이봐, 거기서!
아이, 들켰다. 망했어. 아이, 아, 어떡하지? 일이 너무 커져버렸어. 당장 여길 나가야겠다. 아! 엄마야, 부딪히겠어. 어, 살았다. 어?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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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뭐 하는 거야? 여긴 사방이 예술품인데 막 부수고 그러면 어떡해? 책임져!
그거 엄청 비싼 건데. 메로.
너 이리 못 와!
헤이, 자!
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지 보자!
그래, 실컷 봐라. 헤이,
당장 이리 와!
아, 지, 어, 으이, 지, 아, 헤이, 지, 아. 그럼 안녕.
에이, 야, 그냥 가면 어떡해!
이거 어떡할 거야? <laughs>
지, 아우, 이거, 아, 리오, 시그마 부하들이 와서 도망쳐 나왔어. 스콜피오는 아직 못 만났어. 아마 위험할지도 몰라.
그래, 알았어. 다들 들었지? 출발이다.
에? 애리즈? 너 여기서 뭐해? 아유, 애리즈가 아니네. 시각 센서 좀 손봐야겠다. 그래, 드디어 찾았군. 새로운 아키온 스토리야. 리오가 이걸 보면 놀라겠지? 어? 이상하다. 원래 이렇게 빛이 나오나? 어? 으아, 안 돼!
아, 역시 처음부터 뭔가 수상했어.
<laughs> 걸려들었군.
에이, 속셈이 뭐야?
궁금해? 그럼 말해주지. 널 본부로 데려가서 영원히 못 나오게 가둬둘 거다. 너한테서 인피니티 워리어와 빨간 머리에 대한 모든 정보를 캐낼 거야.
난 한마디도 안 할 거야.
두고 봐야지. 장담하는데 다 말하게 될걸. 잡아.
아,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안 되겠어, 반격해. 딱 한 번만 명중시키면 된다고. 좋아, 해볼 거야. 음, 가시맛 좀 봐라.
왜 그러는 거야, 애리즈?
몰라, 갑자기 싸한 느낌이 들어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사격 연습 좀 더 할걸.
응? <laughs> 넌 이제 끝났어. 너, 너, 이거 치워!
<laughs> 성공이다! 역시 난 타고난 저격수야. 그래도 지금부턴 친구들과 같이 움직이는 게 낫겠어. 다들 어디 있지?
더는 못 참아! 어서 잡아!
다음에 또 보자.
놓치면 어떡해!
아직 멀었어? 여기 너무 추워.
잠깐만. 음, 음, 짜잔.
어, 어.
다들 잘 들어. 이렇게 하자. 음, 수호 형이 도착하면 우리가 만든 눈사람들을 보여줄 거야. 그리고 제트팩을 작동시킬게. 형이 그 소리가 뭔지 궁금해할 때.
우리가 갑자기 나와서 놀라게 해준다?
우리를 고생시킨 복수를 하자는 거구나. <laughs>
좋아, 수호 형이 오기 전에 모든 준비를 끝내야 해. 너희 눈사람을 더 만들어줘. 두 번 다시는 마스코트를 만들겠다는 생각을 못하게 해주자고.
어, 벌써 시작한 거야?
난 아닌데.
어, 그럼 누가?
어, 진짜 눈사람 괴물인가? 으. 와, 피해!
아, 얘들아, 작업은 잘 되고 있어?
어, 죄송해요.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.
아이, 괜찮아. 잠깐 뭐가 죄송해?
잘하는 짓이다. 착한 애들 울리기나 하고. 나 같은 로봇곰을 처음 본 건가? 예, 당연하지. 다음부터 눈에 안 띄게 조심해서 다녀.
으아! 아, 뭐야? 언제 왔어?
언제 왔어?
여기 있다.
으아! 어, 어.
둘 다 잡아!
어떡하지? 무슨 좋은 수 없어?
<laughs> 가라!
우리가 왔어! 우르사!
리오, 잘 왔어! 전부 다 와줬구나!
다들 우주를 지켜!
이제 여긴 너희한테 맡길게!
스콜피오, 같이 안 싸울 거야? 애초에 네가 벌인 일이잖아.
아,
이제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? 우리가 제 시간에 와서 다행인 줄 알아.
아직 안심하긴 일러. 우리도 준비한 게 있거든. 저기다! 선수들 입장!
어, 어, 어. 난 저걸 타고 움직일게! 가자, 얘들아, 빨리 와!
응?
뭘 쳐다보고 있어? 얼른 쫓아가!
이러다 잡히겠어!
너희들 오늘 다 끝장내주마! 다들 정지!
우주, 앞을 봐!
어? 으아! 으아!
물러나! 어서!
그러기엔 늦은 것 같은데?
내 말이.
우리 이제 어떡해!
전에 이런 비슷한 경우를 대비해서 훈련한 적이 있어. 합체해보자. 눈사태를 막을 수 있다고.
어떻게 생각해, 애리즈? 스콜피오가 낸 아이디어지만 괜찮은 방법 같아.
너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?
하긴 지금으로선 다른 방법도 없잖아. 그래, 한번 시도해보자. 어때, 얘들아? 스콜피오 말대로 해?
난 좋아.
이제 날 좀 알아주는군.
우주 합체 시작해!
알았어.
고스트, 실력을 보여줘!
노바 아스날!
야, 후퇴다! 후퇴!
우와. 어? 다들 괜찮아?
음? 저기 좀 봐. 완전 눈에 파묻혔어.
음?
난 그만 가볼게.
네! 너희 둘 아까 진짜 멋졌어.
<laughs>
각오해!
이런 것도 왜 하는 거야?
오, 애리즈 선수 오히려 밀리고 있습니다.
이것도 다 훈련의 일부야. 게다가 재미도 있잖아.
그렇구나. 너도 할래, 우르사? 나랑 같이 할까?
아, 난 빠질래. 이번엔 힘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지 팔다리가 쑤셔.
뭔 소리야? 눈사태를 막은 건 난데. 넌 나처럼 영웅이 되긴 힘들겠다. 보아라, 나는야 아키오스톤의 수호천사님이시다. 다우다우다우.
아, 또 시작이다.
짠짜라짠! 응? 으아!
아.